왔다! 안녕하세요, 쟁짱tv 쟁짱입니다. 오늘 십일월 이십삼일 대천 할리호 타고 오랜만에 광어 다운샷 낚시 왔습니다. 어, 요즘에 문어랑 갑오징어 낚시하느라 꼬리고기 못 잡아서 오늘은 광어 얼굴 꼭 보고 싶네요. 그리고 오늘 사용하는 채비는 어, 오슬로 카보니아 D one 때 사용하고 릴은 코바쓰리, 그리고 직결 채비에 단차는 한 육십 정도, 뽕도 삼십 호에 어, 첫 번째 웜은 어, 버클리 퍼핑? 퍼핑으로 시작해 볼게요. 아따! 한 마리 왔어. 떵했는데? 광어 같아. 우럭인가? 와, 오랜만에 올라오고 있다. 광어 같은데? 들어뽕, 들어뽕. 잠깐만. 자, 지금 첫 번째 포인트에서 광어 한 마리 올라왔는데 사이즈 괜찮습니다. 한 마리. 왔다! 자, 오르막길에서 지금 히트. 광어다. <laughs> 자, 오르막길에서 올라온 광어 두 마리째입니다. 한 마리 추가. 사이즈가 살짝 아쉽긴 한데 어, 이번에는 핑하. 핑하에 나왔어요. 우럭이야 또.
우럭이야, 우럭.
어, 잔잔바리가 올라온다. 에이.
내리자마자 우럭이야, 우럭.
어, 내리자마자 물었어.
어? 놀래미잖아? 어, 킵 사이즈야. <laughs> 아, 금어기? 아, 정말? 네. 감사합니다. 방금 놀래미 한 마리 사이즈 괜찮은 거 나왔는데 금어기여서 방생해줬습니다. 룰루룰루룰루룰루룰. 어, 이상한 거 달렸어. 에러, 에러.
쭈빼기.
방생. 아, 근데 이거 우럭 같아. 우럭 같아. 에이, 그럴 줄 알았어.
쭈빼기.
수고하셨습니다. 낚시는 네 시 반 종료됐고, 어, 다행히 광어 두 마리는 잡고 마무리합니다. 뭐 놀래미도 잡고 우럭도 잡고. 근데 오늘 까이는 횟수가 너무 많아서 내년에 광어 다운샷 다시 공부해야 되겠습니다. 어, 다음 주는 제주도 지깅 낚시 예정되어 있는데, 어, 지금 날씨가 안 좋아서 취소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제발 날씨 좋길 빌어주시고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.